내 삶을 조금 더 샵하는 방법 입니다.
더샵 셀렉션.
<laughs> 저희 저번 주에 알려주신 그 솥밥과 달걀찜 진짜 제가 요청드린 대로 맛이가 있고 멋이가 있고 저 진짜로 너무 황홀했었거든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서 오늘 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오늘은 과연 어떤 사연과 재료가 도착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재료가 나와도 저는 쫄지 않습니다. 오늘은 나의 것이 아니니까. <laughs> 제가 한번 열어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
네네.
오, 오늘도 뭐 가득 들었어요. 오, 한번 확인해 볼까요?
어, 오늘은 빵이 되게 많이 보이네요.
어, 어, 그러게. 어, 그렇네.
네네.
빵이, 어, 빵이, 오, 오, 여러 가지가 있네요. 그리고 와, 양파가 있고, 어, 이런 거 같은 건 솔직히 약간 요리를 많이 하시는 집 아닌가요?
네. 참치도 보이고.
어, 어, 아! 사연이 뒤집어져 있었어. 이거 한번, 오, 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여덟 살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. 아이 입맛에 맞는 채소 간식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. 가능할까요?
네네네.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오, 어, 일단 좀 재료를, 어, 네네네.
어떤 채소가 조금 더 있는지 볼까요? 아, 여기 되게 좋은 브로콜리가 이렇게 있네요.
브로콜리. 저는 사실 지금 서른다섯 살이지만 <laughs> 저도 브로콜리가 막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.
네. 브로콜리 엄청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
그래, 확실히 이게 저번 주와는 다르게 이 재료들이 정말 오오오.
치즈가 보이네요.
와, 진짜 많다. 확실히 가정집이라서 그런지.
음, 일단 사연에도 써있지만 아이가 좀 잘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아까 보였던 브로콜리를 이거 대부분 그냥 삶아서 초장 찍어 먹거나 애들한테도 그냥 억지로 막 먹어!
네네.
먹어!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저희 집에도 애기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애기한테 아침에 휘리릭 해주는 브로콜리 스프가 있어요.
오!
그래서 그거 굉장히 애기들 잘 먹고
오. 근데 아이가 브로콜리인 줄 모르고 먹나요?
아는데 브로콜리를 싫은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스프를 먼저 먹으면 되게 맛있고 고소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렇게 하나 알려드리고, 그러니까 이 참치가 보였기 때문에 이 참치 가지고 요 빵들 이용해서 대파 참치 바게트라는 아이들 학교에서 막 마치고 돌아왔을 때 막 출출할 때 간식으로 정성스럽게 엄마가 만들어줄 수 있는 어, 좋은 메뉴 하나 만들어요.
네. 알겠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일단 브로콜리 가지고 스프 간단하게 만들어 보고, 브로콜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세척을 하셔야 되고요.
네.
초록색 채소를 데치거나 할 때는 소금을 조금 넣어주시는 게 색깔 유지나 이런 면에서 좋거든요. 얘를 요, 요렇게 넣고 한 삼 분 정도 데칠게요. 저게 될 동안 이제 집에 다 있는 밀가루 그리고 버터 한 이십 그램 정도 필요하고요.
네.
우유만 있으면 됩니다. 요렇게만 있으면 브로콜리 스프가 완성이 돼요. 버터를 네, 두 개를 까주시고 여기다가 밀가루를 버터랑 비슷한 정도, 네, 그래서 이렇게 같이 볶아주세요.
녹이는구나. 어. 양 이십 그램. 음.
어, 밀가루가 들어가는구나.
네.
밀가루가 다 녹을 때까지인가요?
네, 밀가루가 충분히 섞일 때까지.
오, 냄새 너무 고소하다.
브로콜리는 갈아주기 좋게 덩덩덩덩 썰어주시고요.
우유의 양은 얼마나?
계량을 정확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브로콜리 하나가 한 이백 그램 정도 되는데 네. 우유는 삼백 밀리리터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냥 브로콜리가 살짝 잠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이렇게 브로콜리 넣었으면 이렇게 살짝 잠겼다 싶을 정도. 가른 거를 밑에 밀가루 볶은 거를 잘 섞어가면서
혹시 설마 이렇게 저어주기만 하면 끝인가요?
네. 네. 소금만 넣, 넣으면 돼요. 네네. 소금 후추.
이렇게 쉬운 거였구나. 브로콜리 스프를 엄청
중불 정도로 한 십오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되고요.
계속 이렇게 저어주는 거고.
네네, 저어주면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. 그리고 소금 넣고 간 맞출 때는 짜지 않게 적당히 간 보시고 맛있다 싶을 정도로. 이렇게 지금 끓이면 끓이는 대로 계속 점도가 생기기 때문에 스프는 정해진 농도가 있는 게 아니고 묽은 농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걸쭉한 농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거는 그냥 자기 취향에 맞게 맞추시면 되고 지금 거의 다 됐습니다.
이렇게 쉬운 거였다니. 그 삼 분 스프보다도 더 간단한 것 같은데요? 더 건강하고.
네네, 더 건강하고.
어, 뭐야, 찌찌뽕.
<laughs> 머리 하나 남겨, 남겨놓은 거를 이렇게 뿌려주고 뿌려주시면 훨씬 맛있어요.
<laughs> 음, 진짜 이것만으로도. 오.
그래서 요렇게 스프가 완성됐습니다.
이미 지금 너무 고급지다, 진짜.
파는 지금 오늘 두 대 정도 썰을게요.
혹시 이렇게 대파도 따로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보관법이라는 게 있을까요?
대파도 물이 많이 닿아서 물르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씻지 않고 그 흑 대파 상태로 그냥 잘라서 그대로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그때그때 씻어서 사용해요.
또 저희가 지난번에 그 공간 전문가님과 함께 했었던 그 정리하는 편에서도 저희가 그 소분법을 함께 배웠었거든요.
퓨어 올리브 오일 아니면 식용유도 괜찮아요.
네, 퓨 어,
살짝 두르고 십오 분 정도는 볶아야 돼요. 굉장히 시간이 좀 걸려요.
어, 중, 중불에서
네네. 충분히 숨이 죽을 정도로. 그리고 빵은 네. 오늘 이 브레첸이란 독일 빵인데요. 요거는 바게트보다 살짝 말랑말랑한 빵인데 이 빵이 굳이 없으셔도 모닝빵 쓰셔도 됩니다.
이게 없으시다면
네네. 핫도그 만들듯이 반을 일단 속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다 가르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살짝 칼집을 내줄게요. 이제 파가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.
어, 네네네.
얘를 일단 네, 조금 다 가는 게 아니고 밥숟가락으로 한 세 스푼 정도만 빼가지고 얘는 대파 퓨레를 만들어 줄 거고 갈아서 얘는 남은 거에는 이제 참치를 넣어가지고 참치는 기름은 좀 따라 버리고요.
얘를 갈아요? 어. 아. 네.
참치에다가 마늘 한두 개 찹해서 넣어주면 되게 좋고요.
오.
크림을 조금 넣어줘야 되거든요. 한 두 스, 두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. 후추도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속이기 때문에 소금 간 살짝 해주시고요. 크림 수분만 다 없어지면은 그만 볶으셔도 되고요. 왜냐면 뭐가 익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.
벌써 맛있을 것 같다. <laughs>
요 지금 덜어놨던 거 있죠? 네. 여기다가 레몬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. 레몬을 밥 숟가락으로 두 숟갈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엑스트라 버진 두 숟갈. 네. 꿀도 한 숟갈, 소금도 한 꼬집 넣고요. 요거는 요대로 갈아줄 거예요, 퓨레는.
가득.
네, 태우고요.
어, 이것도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. 파 맛이 애들이 생각하는 그런 파 맛이 안 날 것 같아.
네. 아까 갈아놨던 퓨레 있잖아요.
어, 네네네.
가득가득.
아, 그치. 아까 이거 파는 다 익었던 거니까.
네네.
오.
이게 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약간 지금까지 이렇게 색감을 봤을 때는 어, 애들이 과연 좋아할까라는 색이었는데 요 위에 치즈가 올라가면 속지!
네.
애들이 속지.
맞아요. 치즈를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.
어.
적당히 이렇게. 요거 아니면 피자 치즈 하시면 돼요.
어.
꼭 저 치즈 아니어도.
아니어도.
요렇게 해서 백팔십 도 오분, 치즈 녹을 때까지 한 십 분만 들어가면 되거든요.
네. 저것만 나오면 끝인가요?
네, 네, 끝났어요. 어떤 맛이실 것 같으세요?
어, 일단 저는 스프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브로콜리 스프 조금 뭔가 맛이 어떨지 좀 기대가 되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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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무 부드럽고 진짜 아, 되게 고소하고 브로콜리 맛이 아예 안 나서 저 브로콜리 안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전혀 거부감 없이 애들을 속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일단 빵이랑 빵도 드셔보세요.
일단 진짜 거-, 겉바속촉이다. 겉에가 오븐에 구워서 그런지 되게 바삭바삭한데 음, 안에는 참치가 되게 촉촉해요.
치즈가 바삭바삭하고.
그 대파 빵으로 유명한 그 에스엔에스에 그런 빵들이 있어요.
음,
저 먹어본 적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음.
한번 찍어서 드셔보세요. 먹자랄이신 것 같아요.
이거다. 오, 더 맛있어요. 담백하고, 아, 이거 진짜 한 열 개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저희가 저번 주에 이어서 이렇게 냉장고에 남아있는 음식 재료로 뭔가 좀 음식 되살리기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집에서 고급 레스토랑 요리의 느낌을 내보자 해서 만들어봤는데 뭔가 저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진짜 희망을 얻었어요.
어, 네. 집에서 음식을 하는 게 꼭 대단한 요리 실력이나 뭐 엄청난 재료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요. 오늘 레시피는 정말 또 굉장히 간단한 거니까 집에서도 얼마든지 레스토랑 같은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
네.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꿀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내 생활을 더 샵하는 방법 셀렉션이었습니다.
더샵.
안녕!
감사합니다.